저어새가 힘차게 날아가는 이곳은 관곡지입니다. 요즘 내 짝지는 탐조 영상 촬영에 푹 빠져 있습니다. 아직 자라지 않은 연밭에는 먹이 활동을 하는 백할미새 무리와 꼬마물떼새들이 보입니다. 두 녀석들의 활동 영역이 겹쳐서인지 서로 다투며 먹이 활동을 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종종거리며 돌아다니는 꼬마물떼새 모습은 언제 봐도 귀엽습니다. 꼬마물떼새는 물떼새 중에서 가장 작습니다. 몸 길이는 약 16cm 정도입니다. 꼬마물떼새는 도요목 물떼새과에 속하는 섭금류의 일종입니다. 한국에서는 여름철에 전국에서 도래하는 드물지 않은 새입니다. 뒷머리와 등은 회갈색의 배와 턱은 하얗습니다. 목덜미와 가슴 윗부분에는 좁은 검은색 띠가 둘려져 있고 이마에는 하얀 반점이 있습니다. 다리는 황갈색이며 짧은 부리는 검은색입니다. 까만 눈 주위에는 노란색 테가 선명하게 나타납니다. 백할미새는 주로 농경지, 물가, 강 하류에서 생활하며 긴 꽁지를 위아래로 흔드는 버릇이 있습니다. 이마에서 머리 꼭대기까지는 흰색이며 뒷머리와 뒷목은 검은색입니다. 턱과 멱, 뺨은 흰색이고 가슴을 가로지르는 폭 1cm의 검은색 띠가 있습니다. 알락할미새와 달리 이마에서 정수리까지가 흰색이며 백할미새의 윗면은 보다 회색에 가깝고 머리와 가슴의 검정색도 수컷보다 연합니다.
백할미새는 참새목에 속하는 조류로 몸 길이는 약 18cm입니다. 여름깃의 몸빛깔은 검정과 하양이 뚜렷하게 대조를 이루며 겨울깃은 전체적으로 흐려져서 거의 회색과 흰색이 됩니다. 검은 눈선과 하얀 바깥 공지깃이 돋보입니다. 나에게 봄 소식은 정겨운 노란 민들레입니다. 지나가던 봄바람이 냉이꽃을 간지럼 태우며 장난을 칩니다. 연밭둑길에는 이름도 수치스러운 큰개불알꽃이 활짝 피어 있습니다. 경기도 시흥시 하중동에 위치한 관곡지는 대한민국 최초의 연꽃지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곳은 강희맹 선생이 명나라 난징에서 가져온 전당홍이라는 새로운 품종의 연꽃을 처음으로 심은 곳입니다. 관곡지 주변의 자연 환경에서 생태계를 이루며 연꽃과 함께 아름다운 풍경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연꽃과 새들이 공존하는 이곳은 자연의 아름다움을 감상할 수 있는 특별한 장소입니다. 이곳에서는 조금 귀한 특별한 새를 볼 수 있는 곳입니다. 바로 저어새입니다. 저어새는 사다새목 저어새과에 속하는 새입니다. 몸 길이는 약 60에서 78cm 정도로 수컷이 더 크지만 그 차이는 크지 않습니다. 얼굴, 부리, 다리는 검은색이며 몸은 흰색의 깃털로 덮여 있습니다. 번식기가 되면 머리 뒤에 노란색 벼슬깃이 생기고 가슴 부분의 깃털이 노랗게 변합니다. 어린 새의 경우 홍채가 붉은 성조와 달리 검은색이며 날개 끝 깃털이 검은색입니다. 또한 어린 새의 부리는 분홍빛을 띠며 주름이 없고 나이를 먹을수록 부리가 검게 변하면서 부리 끝부분부터 주름이 생깁니다. 부리 길이는 수컷이 19에서 21cm, 암컷이 16에서 18cm 정도입니다.
물속에서 숟가락 모양의 부리를 좌우로 흔들면서 물고기, 수생곤충 및 작은 게 등을 잡아먹습니다. 중국 동북부와 동부, 한국 서해안 무인도 등에서 번식하며 대부분의 개체들이 우리나라에서 번식합니다. 일본의 류큐 열도, 중국의 홍콩과 대만, 하이난섬, 그리고 인도차이나 반도에서 겨울을 보냅니다. 일부는 제주도 부근에서도 겨울을 난다고 합니다. 저어새는 현재 다른 저어새 4마리와 노랑부리 저어새 1마리와 무리를 이루어 생활하고 있으며 전 세계 약 90%의 번식상이 한국의 서해안 일대에서 번식합니다. 이 아름다운 새들은 연꽃과 함께 자연의 아름다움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